안녕하세요. 오늘은 글항아리 출판사의 편집장인 이은혜 작가의 읽는 직업이라는 책에서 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책을 몇 권 내어봤지만 이게 큰 출판사에서 책을 읽는, 책이 나오기 전 원고를 읽는 편집자의 직업은 어떤 것일까? 우리가 어린 시절 어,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으면 중국집을 하면 좋겠다. 또 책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면 책방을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책 읽기를, 어, 글 읽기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 하는 측면에서 이 책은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어, 다양한 이제 주제들을 가지고 책을 쓰- 이제 글을 썼는데요. 저는 제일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음, 책 얼마나 사고 얼마나 읽어야 할까 하는 맺은말 부분을 한번 읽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중 한 명은 젊은 시절 책을 거의 읽지 않다가 은퇴 후 독서의 세계로 빠져들었다. 삼시세끼 밥을 먹고 하는 일은 오로지 책을 읽는 것으로 대단한 독서력을 보이고 있다. 그렇다면 그가 한 달에 도서 구입에 지출하는 비용은 얼마일까? 놀랍게도 영 원이다. 은퇴자의 빠듯한 경제적 상황도 한 가지 이유겠지만 칠십 대에 들어서면 더 이상 무언가를 쌓아두지 않게 된다라는 것도 하나의 이유다. 즉, 남은 세월이 많지 않아 되풀이해서 읽을 가능성이 없으면 책은 구입하는 물건이라기보다 한번 빌려서 보고 마는 것이 된다. 누구나 알듯이 책을 사는 것은 읽는 것과 동의어가 아니며 한 권도 사지 않지만 다독가인 사람도 많이 있다. 나는 책에 전혀 지출을 하지 않고 많이 읽는 독자와 책은 시시때때로 사두지만 잘 읽지 않는 이들 모두를 옹호하고 싶다. 특히 후자는 매우 소중한데 그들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는 꿰뚫고 있는 사람들로 언젠가 책을 읽을 계기를 맞닥뜨리면 자신이 지난 세월 헛된 곳에 돈을 쓰지 않았고 꽤 괜찮은 작가들을 알아보는 눈이 있었음을 깨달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 각자는 책을 얼마나 사고 얼마나 읽어야 할까? 여기에 정답이 있을, 있을 리 없지만 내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의 참고 사례가 되리라 생각한다. 나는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를 책 구입에 쓴다. 빌려서 읽는 경우는 없고 모두 사서 본다. 책값이 그것이 담고 있는 가치에 비해 싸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이다. 특히 저자, 역자, 편집자들이 들인 시간과 노고를 계산하고 그들의 생계를 고려하면 사실임을 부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책은 비싸다거나 혹은 산다고 해서 낭비가 되는 물건일 수 없다. 내 지출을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 이 책을 읽는 독자들 중 대다수는 한 달 책 구입비가 오만 원을 넘는 사람이 많을 것 같고 십만 원을 넘기는 사람도 꽤 있으리라 예상한다. 그러면 집에 쌓아놓은 책들 중 과연 얼마나 읽었을까? 나는 반의 반의 반도 못 읽었다. 하지만 나 자신을 낭비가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어떤 이슈와 주제가 생겨 기억하거나 참조를 해야 할 때 내 방에 해당 주제에 관한 어떤 주제든 간에 책이 한 권도 없었던 적은 없기 때문이다. 과거 무심결에 구입한 책들을 뒤늦게 읽을 때 스스로에게 놀란다. 아무것도 모르던 그때 어떻게 이런 책들의 가치를 알아보고 사두었을까? 요즘처럼 자기 비하, 나는 세상의 부조리나 타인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더 쉽게 좌절한다. 어, 요즘처럼 나는 요즘처럼 자기 비하가 심한 시절에 이는 나름 자기 위로의 한 방법이 된다. 여하튼 집에 사둔 책을 조금밖에 못 읽었지만 그래도 책 읽는 것이 일이다 보니 아마도 나는 다독가의 부류에 들 것 같다. 회사에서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원고를 읽은 편집자들은 집에 돌아가 또 책을 볼까? 나는 아침 저녁으로 읽고 주말에는 하루 종일 읽기도 한다. 영화, 드라마도 봐야 하고 게임도 해야겠지만 책은 그것들과 경쟁 상대라기보다는 전혀 다른 뇌 부위를 쓰고 전혀 다른 삶의 결을 만들어가는 분야로서 누구든 얼마간의 시간과 비용을 독서에 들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책을 읽으면 삶이 나아질까? 여기에는 꽤 그럴 것이다 라고 답하고 싶다. 삶에 있어서 농도나 밀도는 중요한데 내 경우 그 밀도를 책을 읽거나 쓴 사람들과의 만남 혹은 책을 둘러싼 수많은 내용을 통해 채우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책 한 가지만 이야기하며 마치 책 바깥의 삶은 없다는 듯이 말하는 것을 싫어할 사람들이 많겠지만 그 안에 완전히 들어오지 못하면 알 수 없는 세계가 있다. 책이 바로 그런 세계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읽는 직업에 대한 마지막 꼭지, 마지막 문장까지 낭독을 했습니다. 어, 참 책 내용으로는 이제 제가 상당히 이제 궁금해하던 내용도 많이 있고 또 도움을 받았던 내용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편집자로서 편집자들이 어떻게 원고를 고르고 또 어떻게 어, 편집의 뭐 번역본이라든지 또 기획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또 이끌어 나가는지 하는 부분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어, 어쨌든 일반적으로 이제 편집자가 또 책을 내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신선하고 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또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관심 있으시면 또 구입해서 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책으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